부끄러움 나의 몫.
그치, 부끄러워. 왜 수치는 우리 우리 얼굴이 수치스러운 건 우리의 몫인가? 우리 뭐 그런 리드 멘트는 안 해도 안녕하세요.
뭘, 뭘, 뭘 하나요?
저희 Vstar 아저씨 삼, 어,
에이, 그런 거 없어. 꼭
그냥 가요?
자막 처리 쭉 여기 나올 거야. 이름에 자막, 자막, 자막.
엘원, 엘투, 에이치 아재 기자 이렇게. 약간
그냥 약간 진짜 티티애랑 닮은 것 같긴 한데
어, 느낌 동생 아니야 혹시?
그냥 비슷한 친구인 건가?
어,
약간 미국 영화 그 아동 나오는 그런 방 같긴 하다.
음,
약간 느낌.
음,
어, 시작했어, 시작했어. 캔디팝.
이 캔디팝이란 프로그램이다.
이거 진짜 그 일본 애니 여성 히어로 변신물 같아.
아니 근데 진짜 머리 아니면 알 수가 없어요. 누가 누군지. 난, 난 정현이 머리 짧은 거 보고 정현이 알겠어.
아이, 그리고 쓰리디가 투디보다 더 예쁜 건 안 돼, 안 돼.
음.
좀 캐릭터가 진짜 누가 누군지 전혀 모르겠어.
그 양갈래가 뛰어내리는데 지효인가?
아, 이거 애니메이션 하청 준 거 같아.
<laughs> 정준 거가.
아, 퀄이 좀 안타까워.
아, 모사가 전혀 안 똑같아.
아.
어. 아, 안 돼!
이것만 똑같아. 이것만 똑같아.
참아줘, 사장님!
이것만 똑같아.
아,
겨털도 밀었어.
사장님 뭐예요? <laughs> 어떡해.
아, 저 그래서 저 이 뮤직비디오 처음 볼 때 박진영의 실사로 혹시 나올까봐
어.
어, 충격, 어,
되게, 되게
아, 안 돼. 그건 안 돼.
우리 약간 이미 지난
어.
걱정했다니까.
뮤직비디오의 충격을 이기지 못했어.
어, 찌.
아, 근데 애들 비주얼은 아유, 깡패다.
아니, 진짜 투디보다 쓰리디가 훨씬 낫다니까?
어.
그런 게 말이, 아!
아니, 이, 이 의상 그대로 국내 활동해도 되겠구만.
이 이상은 좀 일본,
딱 맞아.
이 지금 이
어,
어, 어, 이거.
이상은 예쁘다. 이 이상은.
어.
일본 같지 않아요.
음. 애들한테 진짜 잘 어울리네.
그 홍백가 합전에서 입던
아유, 그
어, 아, 참아줘, 참아줘.
그.
병신짓거리 좀 하지 말라고 그래.
아.
아, 이제 이제 경찰이 따라온다.
소녀가 두근두근하고 있네.
근데 딱, 딱 보면은 진짜 만화 캐릭터 같긴 해. 너무 비현실적이야, 애들이.
어, 애들 비현실적으로 예쁘긴 해.
어. 아.
아, 사장님, 좀 참아주세요. 아.
애들 저 짜증내는 표정 아니야? <laughs> 고릴라 네가 왜 여기에?
충격받은 표정 아닐까? 어, 사장님 만화에 출연 금지. 야, 이거, 이거 어디선가 본, 이거, 이거 아니야. 이거, 이거 본 율동인데.
안무 연습해야 되나?
아니야.
하지 마세요. <laughs> 백만 버디, 백만 원셉.
어, 사, 사장님 드리프트 파워.
오, 오, 이건 좀 리얼했어. 어.
<laughs> 어. 아, 지호는 진짜 웃는 게
아, 근데 홍백가 합전 할 때는 되게 병신 같더니 이렇게 활동하면 괜찮을 것 같지 않아?
진짜 예뻐.
이번에 쇼케이스 할 때 이렇게 할지 기대되고.
어, 어. 일본 쇼케이스 잡 했나?
일본 무대에서 저렇게 하면,
그게 잡혀 있어요 이제 앞으로.
며칠 언제냐? 다음 달인가?
그럴걸요? 그걸 정확히 몰라요.
일본 가, 일본 갔다 올까?
야, 사나는 진짜 저 머리라고도 저렇게 예쁘냐? 장난 아니다.
아, 사장님 또 열일해.
아, 떡꼬
아, 미치겠어.
아, 그래도 그래도 캐릭터로만 등장해 주시니까
떡꼬 제발 안 돼.
어, 실사로 안 나와주시니까 감사하게 생각하자.
감, 감사.
그래.
일본을 너무 잘 아는 거 아닐까?
아니, 일본 사람들이
아니, 아니, 아, 근데 약간 그
음.
신비감을 가질 수도 있어.
캐릭터가 그거 닮지 않았어요?
누구?
그 포켓몬에 나오는 애?
어, 맞아, 맞아. 그 형님, 그 형 있잖아.
형인가? 하여튼 그 같이 다니는 애, 그 까만 애?
어, 같이 다니는,
걔
아,
어, 걔, 걔, 걔.
닮았어요.
감독님 자료화면 넣으려면 되게 힘들겠는데 <laughs> 우리는 막 던지는데 <laughs> 이거 어떡하냐?
우리 모르는 척하고 계속 그냥 떠들자.
야, 모모 되게 예쁘다.
오, 애들이 진짜 예쁘다.
아, 옷 색감이 진짜 좋다.
이 파스텔 톤을 진짜 자잘하게 잘 뽑았다.
음, 음, 음. 아, 추위는 진짜, 아.
아니, 그리고 지금 이 캔디봉과 캔디팝이 오묘하게 잘 어울리고 있습니다.
아니, 사나 저 머리가 진짜, 그러니까 아무나 하면 굴욕하는 굴욕의 머리인데
아니, 저거는 애니 캐릭터가 해도 좀 애매해.
저 머리를 해도
색감 자체가.
아. 야, 국내 활동에도 일 등 하겠다, 이 정도면.
이 정도는 노래 되게 잘 뽑았어요.
어.
아니, 모든 초등의 통장을 털 수 있겠다.
근데 사실 저기 하트 쉐이커랑 어, 우아하게랑 좀 섞어놓은 느낌이야.
실존 모든 초등에. 어.
치어럽?
어, 어.
치어럽하고 좀 비슷하다.
치어럽의
그러니까 어,
네, 어.
하트쉐이커 라이키를
어, 어,
그치,
섞어놓은
어.
라이키를 섞은 느낌도 좀 있고.
그런 정이고요.
아, 사장님, 왜 철컹철컹인가?
<laughs>
이건 재미로 넣었나? 아, 얘가 대신
그,
어, 대신
잡혔구나.
그런 거죠.
잡혔어.
어,
트와이스는 풀어주고
얘네를
어, 어.
사장님이 총대뱀.
트와이스를 현실에 넣어버리고 자기가 총대 메고.
음.
훌륭하시네요, 사장님.
이소희 총평.
어, 트와이스는 역시 투디로 그 아름다움을 넣을 수 없다.
음, 음.
실존이 가장 아름답다. 그리고 그 애니 강국 일본에 진출했으면 애니 퀄리티는 이거보다 높여달라. 이런 요구.
아, 그건 그거 하나 좀 너무 아쉽다.
끝.
그러니까 애니메이션하고 실사랑 너무 안 맞아.
음. 너무 안 맞아.
개성도 없고 캐릭터도 없고.
실사가, 어, 실사의 아름다움을 담지 못했잖아.
야, 이거는 노래 그냥 한국 와서 정발해도 일 등 하겠는데?
음.
음,
애니메이션에서 이제 실사로 바뀔 때 보통 애니가 원래 예쁘잖아요.
음,
<laughs> 근데 근데 딱 바뀌는데 어?
애니가 훨씬 예쁘지. 비교 불가야.
<laughs> 왜 애들이 더 예쁘지? 이런 생각이
그치, 애들이 훨씬 예쁘구만.
좀 더 앞일 거예요 아마.
음.
어딨냐? 돈 여기 있다.
아, 여기다, 여기다.
이거 이렇게 도는 거.
그치, 이 변신. 아니, 그리고 변신이 너무 순간이 짧아. 이게 뮤직비디오다 보니까 변신 만화 보면 한 바퀴 돌아줘야 되는데 애들이 다 한 바퀴를 못 돌아. 봐봐.
야, 동현아, 너 민키 아니야? 민키?
그럼요.
이름은 알아요. 요술공주 민키 얘기하시는
어,
어, 어, 맞아.
거죠.
아, 소연 알고 동현이 모르는구나.
전 알죠.
민키 생각났어.
민키가 발끝에서부터 이렇게 그런 걸, 걔, 걔들이 변신할 때 보면 발, 손, 머리 이런 게 다 단계적으로 회전을 하면서 다 이렇게 변신을 한단 말이에요.
응. 아, 이게 철컹철컹이야. 민키가 변신할 때 아무것도 안 입어.
아, 그치. 어, 누드야. 그래서 좀 그래. 근데 얘들은 너무 예쁜 애들이 짧게 변신을 해서 좀 아쉬운 맛이 있어.
철컹철컹 상상은 금지.
아, 아홉 명을 돌려야 되니까 이게.
아, 좀 아쉬워, 아쉬워.
아, 예쁘다 근데.
민키는 뭐 세 명 아니에요?
한
한 명이야?
한 명이야, 한 명.
명이야.
음.
아.
한 명이야. 그 네가 보는 거 웨딩 피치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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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웨딩 피치가 세 명이야. 요술공주 민키는 한 명.
요만큼 할까요? 예.
그만.
뭐 더 안 해도 되겠죠? 하나, 둘, 셋.
둘, 셋.
슬레이트 쳤어요. 이제 그만하자. 부끄러워. 시작하지 쳤나? 시작하진 않친 것 같아.
아니, 안 쳤어.
그냥 닥치고 빨리 사라지자. 부끄럽다.
아, 난 이 영상 못 볼 것 같아.
어, 우리 이거 이번 생은 포기하자.
<laughs>
부끄러워.